당신은 내 얼굴을 처음 본 남자. 내 손에 죽던지 나와 결혼하던지. 텐릉 빠부. 무공 비급을 모두 암기한 나. 당신을 절대 고수로 만들어 드릴게요. 단, 나만 사랑해야 해. 텐릉 빠부.
애미야! 사랑하면 다운로드. 사랑하면 다운로드. 형부 다운로드.
어? 이거 너지? 아니요. 죽일 거야. 일단 깔아봐.
기대해도 돼.
반전에 반전.
예측 불가해. 전 못해요.
저한테 한 거? 놀리냐 너?
고맙습니다.
오픈 기다려.
집에 가야지.
전 집에 갈 생각 없어요. 전 끝까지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정말 너무 재밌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함께 즐깁시다.
너무 재밌을 것 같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천룡팔부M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운로드!